그 돈이면 씨발 갤럭시 S25 기본형을 사야지. 안녕하세요. 앱데인드의 성진입니다. 제가 오늘은 갤럭시 S25 기본형 2주 사용기에 대해서 말을 해볼 건데요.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바로 디자인인데요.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전작 S24와는 크게 많이 달라지진 않았습니다. 그냥 올리브링이 추가된 정도고요. 그리고 조금 아쉬운 거는 이 스피커 디자인, 작년에도 말이 많았죠. 이거에 대한 개선 없다라는 게 조금 아쉬웠어요. 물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피커 망이 찢어진 이슈는 딱히 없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확인을 해봤는데 상관이 없을 정도로 멀쩡했기 때문에 저는 상관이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한 디스플레이까지도 전작과 똑같이 되고요. 그리고 FHD를 지원하며 WQHD가 아니라는 점은 좀 아쉽습니다. 두 번째는 배터리인데요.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3985mAh 정도이고요. 그리고 전작과는 똑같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좀 놀란 거는 확실히 엑시노스가, 저는 엑시노스를 그 당시 엑시노스 2400에 대해서는 칭찬을 했어요. 근데 하지만 그때보다 훨씬 더 이 전력 소모라든지, 그리고 특히나 대기 전력 같은 경우에도 정말 덜 먹습니다. 이거는 저도 조금 놀랐을 정도로, 아, 역시 이래서 엑시노스보다는 퀄컴의 스냅드래곤을 그렇게 사람들이 열광하는 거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물론 엑시노스 2400도 저는 제 기준에서는 쓸만한 정도였다라고 생각을 해요. 뭐 딱히 엄청나게 모나지도 않았고 엄청나게 또 좋았다라고는 아니에요. 그냥 정말 일반 사람들이 쓰기에는 딱 적당한 정도의 수준이라고 생각을 해요. 엑시노스 2400은 그냥 제가 보기에는 그냥 중국 기반 넣어줘도 충분히 될 것 같아요. 좀 그럴 거면 엑시노스 2400을 다 중국기 좀 널어주지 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어요. 그러니까 아이폰이 10대, 20대들에 대한 그런 충성심이 생기는 것 같아요. 특히나 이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조금 더 체감된 부분은 제가 쓰는 데 있어서 한 7시간 정도 혹은 7시간에서 8시간 정도의 배터리 타임을 보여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한테는 정말로 좋았어요. 왜냐면 기존 대비해서도 특히나 저는 항상 말을 해요. 저는 핸드폰을 꺼놓는 시간이 워낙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대기 전력 자체가 많이 먹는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기존의 갤럭시 같은 경우에는 이 대기 전력 소모가 너무 심했었다 보니까 S23 때도 정말로 제가 조금은 혹평을 했죠. 왜냐면 S23 울트라인데도 불구하고 대기 전력 소모가 좀 심한 편이었으니까요. 저는 울트라에 대한 기대감과 그거에 대한 만족감은 조금 떨어졌어요. 하지만 S23 울트라 자체의 기기가 정말로 만족스러웠기 때문에 그 정도의 칭찬을 했습니다. 얘 또한 똑같아요. 당연히 배터리 용량에 대한 아쉬움은 있어요. 하지만 그만큼에 대한 보상은 있는 것 같아요. 배터리 타임, 그러니까 스크린 타임이라고 하죠. 아이폰에선. 그만큼 화면이 켜져 있는 시간으로 보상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특히나 이 정도의 용량대는요. 그렇기 때문에 배터리에 있어서는 얘는 흥이 안 될 정도다 라고 생각을 해요. S23 울트라도 아까 제가 말했지만 그것 때문에 이 기기에 대한 혹평이 있다? 그거는 아니라고 봅니다. 세 번째 바로 스피커인데요. 일단 한번 들어보시죠.
I'm grooving with the rhythm in my body. Flexing to the beat, flexing with the rhythm, yeah.
충분히 괜찮습니다. 제가 들어봐도요, 전작 S24에 비해서는 튜닝을 했다라고 느껴져요. 그리고 또한 이 튜닝된 게 확실히 느껴질 정도로 괜찮습니다. 왜냐면 전작 같은 경우에는 막 고음 막 뭉개고 막 고음 찢어지고 이런 게 전 좀 심했다고 생각을 해요. 저희 어머니 같은 경우에는 제가 S24를 드린 이유는 딱 그거예요. 왜냐면 저희 어머니는 갤럭시 버즈를 이용하고 계시다 보니까, 버즈라는 게 바로 무선 이어폰이죠. 무선 이어폰을 많이 끼고 계시다 보니까 당연히 이 핸드폰에 대한 소음 같은 경우에는, 소리 같은 경우에는 딱히 많이 안 씁니다. 핸드폰 스피커 자체를. 그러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선물을 드렸는데요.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스피커에 대한 만족감은 있어야 되는 편이다 보니까 틀어봤는데 S24 시리즈는 그냥 저만 했어요. 그냥 고적을 했어요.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꽤 들을만한데라는 생각까지 들 정도로 괜찮습니다. 물론 아이폰에 비하면 한참 모르는 수준이긴 해요. 근데 하지만 갤럭시에 있어서는 엄청난 발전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바로 성능인데요. 성능 같은 경우에는 이 갤럭시 S25 시리즈 전체 다 스냅드래곤 8 엘리트가 들어갔습니다. 뭐 누구처럼 막 GPU 코어 한 개 빼고 또 막 E 붙어서 막 또 한 개 더 빼고 그러다 보니까 가격은 또 창렬이고, 예, 누구라고 말 안 할게요. 예, 다 아시잖아요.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이라면 그 정도의 지식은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일단 아이폰 16 대비해서도 정말 높아요. 특히나 갤럭시 S25 기본형 같은 경우에는 최고 점수 6848점, 그리고 이제 최저 점수 3143점. 근데 조금 아쉬운 거는 바로 이거예요. Stability, 바로 안전성이죠. 안전성이 45.9%라는 게 좀 믿기지 않을 정도로 조금 아쉽습니다. 왜냐면 아이폰 16 같은 경우에는 최고 점수 3807점, 그리고 최저 점수 2339점에 비해 이 안전성 같은 경우에는 61.4%를 확보할 정도로 꽤나 괜찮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다고 해서 제가 얘를 만졌을 때 뭐 엄청 뜨겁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왜냐면 아이폰 16 시리즈들이 전반적으로 전작에 비해서는 바로 발열 같은 거에 있어서는 신경을 썼다라고는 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갤럭시가 쓰고 있는 이 베이퍼 챔버 방식이 훨씬 더 저는 우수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만졌을 때도 S25가 훨씬 더 덜 뜨거웠어요. 특히나 아이폰 16 같은 경우에는 그 카메라 밑에가 너무 뜨겁기 때문에 저는 항상 실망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번 스냅드래곤 8 엘리트는 특히나 이번 S25에 들어간 거는 약간 왜 안전성이 왜 이러지? 왜냐면 제 건 양산형 스마트폰이잖아요. 그러니까 유튜버들에게 나눠주는 그런 홍보용 스마트폰이 아니라 이 양산형, 제대로 팔기 시작한 후부터의 그런 모델인데, 양산형 모델에서 stability가 45.9%? 이거는 조금 왜 이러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특히나 저는 이 생각이 들어요. 이게 제가 그래프를 봐도 스트레스 테스트에서 조금 1회차에서 2회차 바로 밑으로 가는데 너무 조금 급격하게 떨어졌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요건 좀 아쉬웠다라고 생각하는 반면에요. 이게 또 신기한 게 또 있습니다. 여기서 또 반전이 있어요. 이 긱벤치 같은 경우에는 이 갤럭시 S25 single core는 3010점, 그리고 이제 multi-core는 9754점을 기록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 아이폰 16 같은 경우에는 기본형은 2948점의 싱글 코어 점수와 그리고 7399점의 multi-core를 보여주는 점수를 보여줬어요. 왜냐면 요것 좀 아쉬운 게, 왜냐면 항상 아이폰이 싱글 코어 점수는 더 잘 나왔거든요. 근데 이번에 좀 신기했던 게 어떻게 이게 얘기를 이기지? 왜냐면 조금 이상한 게, 잘 보세요. 16 프로 칩셋 같은 경우에는 A18 프로가 들어가고 이 아이폰 16 같은 경우에 기본형은 A18 칩셋이 들어가잖아요. 그냥 GPU 코어 한 개가 뺐을 뿐인데 싱글 코어 점수가 이 정도까지? 그래서 제가 16 프로랑 보니까 16 프로 싱글 코어는 3200점대예요. 근데 아이폰 16 같은 경우는 2900점이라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 이거는 물론 제가 아이폰 16 때 안 다뤘긴 했어요. 하지만 이 갤럭시 S25가 그만큼 아이폰 16 대비 정말로 좋은 스펙을 가지고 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입니다. 물론 안전성은 좀 아쉬워요. 이런 부분에서 있어서는 좀 아쉽지만 충분히 성능에 있어서도 모자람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다섯 번째는 바로 카메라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고 싶어요. 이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전작과 달라진 것이 없습니다. 광각 메인 5000만, 그리고 초광각 1200만, 그리고 망원은 1000만입니다. 그리고 또한 얘 같은 경우에는 S25 울트라처럼 망원 5배 줌이 안 됩니다. 망원 3배 줌까지만 가능해요. 제가 근데 여기에서 대해서 좀 말하고 싶은 게, 솔직히 말하면 저는 망원을 잘 안 써요. 근데 특히나 이 제가 학교를 다니거나 이럴 때가 있었잖아요. 물론 지금 제가 휴학을 냈지만 이 망원에 있어서는 저는 잘 안 써요. 왜냐면 아시다시피 망원 5배 줌을 많이 쓸까요? 망원 3배 줌을 평소에 많이 쓸까요? 학생분들이 아니시라면. 저는 솔직히 말해서 망원 3배면 충분한 사람이에요. 물론 5배 줌이 좀 깔끔하긴 하죠. 근데 깔끔하긴 해요. 근데 그 정도까지 쓸 일이 잘 없어요. 그리고 또한 만약에 제가 학생 때였어도 망원 5배 줌만 쓰진 않습니다. 망원 5배 줌에서 줌을 더 땡기죠. 그러다 보니까 조금 이런 면에 있어서는 왜 굳이 5배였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하지만 저는 이 카메라에 대해서 정말 만족을 해요. 왜 괜찮냐라고 한다면 지금부터 결과물을 보여드릴 건데요. 특히나 사진의 명암 대비가 확실하고요. 그리고 또한 옛날처럼 색을 날려버리진 않습니다. 물론 S24 기본형 같은 경우에도 색을 날려버리진 않지만 이 전작들의 S24 이전까지만 하더라도 이 갤럭시들이 가끔씩, 그러니까 뭐 사진 숲 이런 걸 해버리면 가끔씩 그 색감을 뭉개버린다고 해야 될까요? 가끔씩 그런 짓을 했어요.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그런 짓이 하나도 없고요. 특히나 제가 말하지만 이 S25 울트라도 제가 아이폰 같은 색감이 있다라고 말했지만 오히려 아이폰에 대한 색감은 얘가 훨씬 더 가깝습니다. 옛날에 그 따뜻했던 그런 노란색의 색감을 훨씬 더 괜찮게 잘 봤습니다. 특히나 얘 같은 경우에는 햇빛을 받아도 정말로 S25 울트라 때처럼 대상체를 막 흐리게 하진 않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햇빛을 더 받으면 더 예쁠 정도로 사진 결과물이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번 이 이미지 센서 하나 달라진 것 때문에 이 정도까지 좋아졌고, 그리고 또한 성능에 대한 얘기일 수도 있는데요. 당연히 칩셋이 바뀌면서 연산 속도가 더 빨라졌죠. 그러다 보니까 사진 결과물 처리도 훨씬 더 빨라졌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이 카메라에 대해서는 저는 그래도 이 가격대? 왜냐면 저는 얘를 96만원에 샀고, 그리고 또한 지금 당근에 올라온 가격에서는 98만원 미개봉 상품들도 많이 올라온다는 점을 봤을 때도 정말로 저는 어떻게 보면은 16 기본형 혹은 16 프로까지도 저는 덤벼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16 프로도 가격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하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번 17 시리즈는 17 프로 시리즈는 더 오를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좀 머리가 아파요. 저는 지금 머리가 좀 아픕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갤럭시를 조금이라도 생각을 해보신 분들이 있다면 저는 갤럭시 S25 기본형 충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갤럭시 S25의 그 외의 단점들에서 좀 말을 해볼 건데요. 일단 첫 번째로는 FHD 해상도만 지원을 합니다. 이 해상도에 대해서는 S21 시리즈부터 제가 알고 있기로는 FHD가 계속 들어간 걸로 생각을 해요. 근데 이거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드린다라고 하면은 그냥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제 의견이니까 비난하지 말아주세요. 왜냐면 그냥 급 차이인 것 같아요. 그냥 애플이 아이폰으로 치면은 그 120Hz 그거 하나 진짜 꼭 쥐고 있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진짜 이 도라에몽 주먹손으로 한 대 치기 전에, 이번에 또 지금 또 소문 돌잖아요. 90Hz. 진짜 이거 한 대 맞아볼래 난 채팅 후? 알아서 120Hz 좀 넣어주면은 어디 덧나냐? 요 정도 급입니다. 얘네도 똑같아요. 이건 뭐 둘 다 욕하는 거긴 한데요. 굳이 이걸 WQHD를 안 넣어줘서 이게 뭐 발열에 크게 크게 관여하는 것도 아니고 얘가 뭐 그러니까 정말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것도 너무 아쉬운 게 아쉬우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굳이 이거를 안 넣어줘도 되나라는 생각을 하는 게 좀 문제인 것 같긴 한데, 아니 WQHD 해상도가 들어가서 뭐 손해볼 건 없잖아요. 물론 가격이 그 정도까지 오릅니까? 그럼 한 1, 2만 원 올려도 됐잖아요. 굳이 얘는 가격 동결을 안 시켜도 됐을 거 아니에요. 그냥 솔직히 말하면 이게 항상 계속 아쉬워요. 이거 FHD를 왜 계속 고집하는 건지는 그냥 우리도 저는 솔직히 좀 포기는 했어요. 아 그래 니들 넣고 싶은 대로 넣어라. FHD 그래. 근데 솔직히 말하면 뭐 FHD도 상관이 없는데, 근데 고해상도의 영상을 볼 때는 확실히 그거에 대한 차이는 좀 느껴지긴 합니다. 바로 이게 또 두 번째예요. 이거는 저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다 아는데요. 이 UWB ultra wideband인데요. Ultra wideband 같은 경우에는 근데 저는 이건 이해는 좀 해요. 이게 왜냐면 저는 좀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게 그 삼성의 흑역사와 같이 시작을 하는데요. 그 배터리 <laughs> 얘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도 25W잖아요. 요것도 같이 들어가는 거예요. Ultra wideband랑 20W 아직까지 얘기를 하지만 이 두 개를 왜 아직까지도 안 넣어주는지 모르겠어요. 울트라 같은 경우에 45W, 이 녀석 같은 경우에 45W를 지원을 해줍니다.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왜 아직까지도 25W를 지원해주는지는 조금 이해는 안 돼요. 물론 옛날에 그런 사건이 있다 보니까 충전에 있어서는 20W로 해서 그나마 조금 전력을 좀 덜 먹여보자 요런 마인드인 것 같은데요.
그래도 좀 빨리 되면 좋잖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워낙 충전을 해놓고 또 안 빼는 게 아니라 충전해놓고 다 된 다음에 또 빼거든요. 그런 그게 있다 보니까 저는 85%까지만 딱 맞춰놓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는 딱히 이 20W에 대해서는 불만 없어요. 근데 그래도 다른 사람들이, 왜냐면은 가끔 이럴 때 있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좀 되게 규칙적인 걸 워낙 좋아해서 딱 정해진 시간대쯤에 충전하고 또 빼고, 그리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막 급할 때 충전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잖아요. 우리 출근할 때나. 저도 그런 적이 몇 번 있긴 있죠. 제가 아무리 규칙적이어도. 그러다 보니까 그거에 있어서는 좀 아쉽지만 ultra wideband는 전 아쉽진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타시는 차가 뭐 벤츠가 아니라 제네시스일 수도 있고 뭐 BMW일 수도 있어요. BMW 같은 경우에 2020년도인가 2019년 연말에 나온 그 G60 페이스리프트 5 시리즈 그거 같은 경우에도 애플 월렛으로도 열 수 있고요. 이 삼성 월렛으로도 열 수도 있기 때문에 21년도인가 하여튼 지금 신형들 같은 경우에서는 차 문을 열고 그리고 또한 시동까지도 걸 수 있습니다. 충전 거치대에 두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보기엔 여기에서 문제인 것 같아요. 왜냐면 충전 거치대에다 BMW는 냅두게 가능하거든요. 물론 현대차도 됩니다. 현대차 같은 경우에 요즘 신형들 보면 현대 스마트 옵션 2 그거를 옵션으로 넣으시면은 이게 삼성 월렛으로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제네시스 같은 경우에는 원래 기존에 됐었고요. GV60 뭐 걔는 되는 걸로 확실하게 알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UWB는 아쉬워해야 될까요? 왜냐면 UWB 같은 경우에는요, 있으면 차에 놓은, 아니, 제가 차를 좋아하다 보니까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차 그 무선 충전기 거치대 거기다가 놓다 보니까 당연히 발열이, 특히나 BMW 같은 경우에 그걸로 애를 좀 먹었어요. 그리고 삼성 같은 경우에도 충전하다가 그때 다 태워 먹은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있어서는 UWB, 안 그래도 이게 작은 애인데 배터리 용량도 적고 그리고 사이즈도 적다 보니까 당연히 25W밖에 못 넣어줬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게 복합적으로 작용을 하는 것 같아요. 잘못하면 배터리에 또 불 <laughs> 일어날 수도 있다 보니까 그거에 대해서 UWB를 조심스럽게 안 넣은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알고 있기로는 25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UWB가 들어갔습니다. 물론 이 작은 폰을 좋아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어요. BMW 타시는 분들 중에서요. 근데 제가 알고 있는 BMW <laughs> 차주분들은 다 그렇진 않던데 <laughs> 차키 되게 좋아하던데 <laughs> 장난이고요. 뭐 현대차도 있다 보니까, 근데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어플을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어플이 훨씬 더 좋아요. 전 어플을 추천하고요. UWB에 있어서는 그 정도까지 욕할 건 아니다라고 생각해요. 이번에 그래도 가격 동결이 어디야. 누구는 올려서 지랄인데 누구는 가격 동결하고도 원래 안 넣어줬던 거 안 넣어줬는 건데도 요거도 처먹는 건 뭡니까? 가격 안 올린 거에 우리 감사합시다. 노버지 감사합니다. 네, 이상이고요. 앱땡스의 성진이었습니다.